프레스! 찌부당해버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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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부돼서 파괴돼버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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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래 걸릴 겁니다. 어, 인내심 가지고 해볼게요. 음. 음, 음, 음. 음, 가끔 중앙에 이제 찍는 경우 이런 식으로. 어, 그러면 이제 뒤로 가면 됩니다. 조용하고 심심하다, 그죠? <laughs> 이제 반피 깠나 지금? 음. 어, 잠깐만! 오이씨, 야, 야, 음악이 갑자기 멈춰서 미친! 어, 놀래라. 아, 근데 한 대 빗나갔다. 뭐 상관없어요. 오이씨, 야야야, 자, 애매하게 주지 마라. 음. 아. 자, 두 대 빗나갔는데? 음. 왜 이래, 왜 이래, 또 왜 이래? 아, 사운드, 사운드, 씨발. 하여튼, 어? 다 잡아가는데 이 사운드 깨지지 마라. 아, 캡처 카드 이 문제네, 이거. 캡처보드가 문제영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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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대, 네 대, 딴딴딴딴딴, 세 대.
두 대. 한 대. 아, 원태 하네, 그래도. 어. 위험했다. <laughs> 원태 하네 한순간 진짜 애매하게 오네. 빨리 안 빠졌으면 큰일 날 뻔.